그리고 둘 다 여러 연구에서 혈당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이 하고 생강 조합을 특히 우리가 단 음식을 먹을 때 같이 곁들여서 먹게 되면은
선생님, 지난번에 생강이 만만치 않은 식품이라고 하셨는데요. 그럼 반대로 같이 먹으면 시너지가 나는 조합도 있나요?
네, 너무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 생강이 효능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생강이 좋은 효능을 배가시켜주고 또 생강에 또 자극도 있어요. 이런 자극은 중화시켜주면서 같이 먹었을 때 우리 몸속에 쌓이는 여러 가지 독소들을 싹 빼내주는 데 좋은 정말 찰떡궁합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생강과 찰떡궁합이 되는 음식이요. 바로 여러분 식초입니다. 식초가 좀 놀라시는 분도 있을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생강은 단맛이 나는 음식들하고 같이 먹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생강을 얇게 저며서 설탕을 뿌려서 생강 편으로 먹는다든지, 아니면 생강을 꿀에 절여서 생강청으로 만들어서 물에 타서 또 생강차로 마신다든지, 그래서 보통 단맛하고 섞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이 단맛 못지않게 생강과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내는 그런 맛이 바로 신맛입니다. 신맛은 산미라고 하는데 대표적인 천연 신맛이 바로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네, 그렇죠. 식초가 있습니다. 식초는 합성식초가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자연 발효 그대로인 이 천연 식초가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요. 한의학적으로 식초는 어혈을 풀어주는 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간에 너무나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간은 혈액이 모이는 장기이기 때문에 식초, 천연 식초를 먹게 되면은 혈액을 맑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또 혈액에 모이는 간을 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건데요. 이 식초를 생강과 같이 먹게 되면 어떤 조합이 되냐면 이 생강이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도와주고요. 또 이 식초 자체가 혈액을 묽게 하기 때문에 생강은 혈관에 작용을 하고 식초는 혈액에 작용을 해서 전체적으로는 혈액순환에 시너지 효과를 내는 궁극의 조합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먹을 수가 있냐면 우리 보통 이렇게 무채 같은 거 먹을 때 식초 뿌려서 먹는데 그런 것처럼 생강을 채를 썰어서 식초를 뿌려서 생강채로 먹어도 좋고요. 아니면은 생강 자체를 얇게 저며서 식초에 절여서 초생강으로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둘 다 여러 연구에서 혈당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식초의 혈당 조절 효과에 대해서도 영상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근데 이 식초하고 생강 조합을 특히 우리가 단 음식을 먹을 때 같이 곁들여서 먹게 되면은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돼요. 생강의 또 다른 효능이 이 혈액순환 외에도 소화에 도움이 된다라는 것인데요. 이 생강 속에 진저롤 성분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얘가 위액의 분비를 활성화하고 또 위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기 때문에 소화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되고 또 속이 자주 더부룩하신 분들은 생강을 즐겨하면 좋은데, 이때 같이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 음식이 바로 귤입니다. 나 집에 귤 많은데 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사실 이 귤보다는 여러분이 먹고 버리는 그 귤 껍질이 정말 약성이 좋아요. 그래서 그냥 버리시면 너무 아깝고, 유기농 귤을 구매를 하셔서 알맹이 먹고 껍질도 그냥 잘 씻어서 두었다가 말려서 귤 껍질을 생강과 꼭 같이 드시면 좋은데요. 잘 익은 이 귤의 껍질을 말려서 오래 묵힌 것을 진피라고 해요. 그래서 오랜 동안 한약재로 이제 써왔는데 특히 소화에 도움이 되는 약재로 많이 쓰여왔습니다. 귤 껍질은요, 우리가 음식을 먹고 나면은 위장 안에도 찌꺼기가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너무 과식을 해서 미처 소화되지 못한 음식물들, 그리고 먹고 또 먹으면서 계속 쌓여있는 그런 노폐물들, 소화력이 약하다 보니까 잘 소화가 안 되고 미처 남아있는 음식물들이 소화액하고 섞여서 그 찌꺼기가 남아있을 수가 있는데, 이것을 한의학에서는 식적이라고 해요. 식적이 쌓여있는 사람한테 잘 나타나는 증상은요, 위가 항상 묵직하면서 또 위장이 더부룩하고 트림이나 가스가 잘 생기면서 그리고 명치가 좀 답답한 느낌, 항상 정체해 있는 느낌이 드는 건데, 이 귤 껍질이 식적을 배출하고 정리하는데 탁월한 그런 식치 효능이 있어요. 그래서 생강은 멈춰있는 위장 운동을 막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고, 귤 껍질은 위장은 이미 쌓여 있어서 위장을 묵직하게 만드는 그런 노폐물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생강하고 귤 껍질이 만나면 당연히 소화에 큰 시너지 효과를 내겠죠. 같이 먹는 방법은 너무 간단한데요. 생강 두세 조각에 귤 껍질 말려놓은 거 한두 꼬집 정도 넣으시고 물 500ml 정도 부으시고 한 10분 정도 끓인 다음에 밥 먹고 나서 한 30분 후에 차 한 잔으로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생강하고 귤 껍질을 같이 생강 귤 껍질 차로 활용을 하시면 평소에 굉장히 더부룩한 증상이 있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요. 우리가 곧 또 명절을 앞두고 있으니까 명절에 기름진 음식 많이 먹으면서 하루 종일 위장 좀 더부룩한 분들한테도 너무나 도움이 되는 차예요. 제가 지난번에 생강차 먹을 때 주의해야 하는 분 중에 이제 한 케이스로 평소에 기력이 없는 분들은 좀 주의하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은 이 생강 자체가 순환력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기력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순환을 시키면은 남아있는 기운마저 소모시킬 수가 있거든요. 저는 기력은 없지만 여전히 혈액순환이 굉장히 안 되고 염증도 달고 살기 때문에 좀 생강을 좀 먹고 싶은데요 하는 분들이 있다면 이렇게 드시면 돼요. 생강으로 순환을 시키면서 대신에 채우면서 순환을 시키면 되는데, 이때 채워주는 너무나 좋은 음식 중에 하나가 바로 대추예요.
매운맛이 나는 생강과 달리 대추는 어때요? 달달한 단맛이 있죠. 대추는 한의학적으로 기운을 보충하는 보기작용이 있기 때문에 생강은 움직이게 하고 대추는 채우고 이렇게 함으로써 서로 부족한 것을 보충해주는 너무 좋은 조합이 됩니다. 먹는 방법은 같이 넣고 탕으로 끓여 드시면 되는데요. 생강 한 두세 조각에 말린 대추를 한 두세 개 정도 같이 넣고 끓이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주의할 점은 이 대추는 그 껍질의 섬유질이 굉장히 질기기 때문에 유효한 성분이 다 우러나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잘게 찢어서 같이 넣고 탕으로 끓이시면 되고, 이렇게 생강하고 대추만 넣고 끓인 탕을 한의학에서는 생강 강자의 강 그리고 대추 조자의 조를 써서 강조탕이라고 합니다. 기력이 없는데 순환이 안 되는 사람들한테 이 강조탕을 처방을 했었고요. 대추는 보기작용뿐만 아니라 양혈 안신, 그러니까 혈액을 길러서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작용도 있기 때문에 마음의 어떤 좀 불안함, 그리고 우울감, 그리고 가슴이 이유 없이 두근거리고 불면증이 있거나 하는 이런 경우에도 이 강조탕이 마음을 편안하게 진정시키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궁합이에요. 다만 이 강조탕이 모든 사람한테 다 도움이 되는 건 아니고요. 대추가 단맛이 있기 때문에 당뇨 환자분이라면은 대추의 양을 한두 개라도 낮춰서 조금 조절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몸에 열이 많고 그러면서 열이 위로 올라오는 안면 홍조 증상이 있다거나 입이 자꾸 마르는 그런 증상이 있다라고 하면은 매일 섭취하시는 건 좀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또 생강과 찰떡궁합이 되는 음식이 바로 계피인데요. 생강은 우리 몸을 따뜻하게 덮이는 불씨 역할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어디를 따뜻하게 덮이냐면 주로 이 중심부 그리고 몸속 안쪽을 덮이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이런 얘기를 듣고 아, 내가 평상시에 몸이 차고 손발이 차니까 생강차를 먹으면 되겠지 하고 생강을 열심히 먹었는데도 여전히 손발이 찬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계피를 더해주시면 됩니다. 생강은 몸속 중심부를 덮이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하면은 계피는 뜨거운 성질로 그 열기, 그 불씨를 이 말초 끝까지 전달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 생강과 계피의 궁합 또한 굉장히 좋은 조합이 되는데요. 그래서 특히 손이 차고 또 발이 차고 아랫배가 찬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요. 이럴 때 이제 생강과 계피를 같이 먹으면 생강은 안에서부터 데우고 계피는 말초까지 그 온기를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몸이 차면서 감기에 자주 걸리는 분들한테도 너무 좋아요. 왜 감기 초기에 감기가 올까 말까 하면서 몸이 조금 으슬으슬하고 또 목이 칼칼할 때, 이때 생강차를 먹는 것만으로도 감기를 쫓는 데 도움이 되지만 만약 여기 계피까지 더해서 같이 먹는다라고 하면은 몸에 열이 후끈 나면서 감기를 쫓는 효능이 훨씬 더 극대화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생강하고 계피 모두 매운맛이 강하고 그래서 같이 먹으면 시너지 효과는 나지만 굉장히 좀 자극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꿀을 한두 스푼 더해서 먹으면 그 꿀의 단맛이 생강과 계피의 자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돼요. 그래서 같이 넣어서 먹으면 정말 감기 초기에 감기를 쫓는데 진짜 이만한 조합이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렇지만 주의할 점은 내가 감기에 걸렸는데 이미 열이 막 고열이 나면서 38도 이상 고열이 끓을 때는 생강 계피차는 권해드리지 않고요. 그때는 정말 감기가 이미 조금 초기를 넘어서 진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때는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야 해요. 생강과 계피 모두 많은 연구에서 혈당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되고 또 LDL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로 알려져 있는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체질적으로 몸이 좀 냉하면서 습기가 많은 체질인 분들이 당뇨, 고지혈증이 있을 경우에 이 조합을 이용해서 평상시에 좀 즐겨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네, 오늘은 생강을 더 똑똑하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생강을 어떻게, 어떤 음식과 같이 먹느냐도 굉장히 식치하는 데는 유용한 팁이 될 수가 있는데, 생강과 식초의 조합, 또 생강과 귤껍질의 조합, 생강과 대추, 그리고 생강과 계피의 조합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생강과 찰떡궁합 중에서 이거 내 얘긴데? 하는 그런 조합이 있었다면요, 여러분 오늘부터 한번 꾸준히 드시면서 실천해 보시고요. 정세연의 라이프연구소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 오늘도 내 몸을 잘 돌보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요. 여러분 오늘도 식치하세요.